구독자가 오십만 명인데 수익은 영 원. 반면 구독자는 만 명인데 월에 삼백만 원을 번다? 이게 놀랍게도 현실입니다. 저도 이 시장에 참여해 있긴 하지만 이게 유튜버만의 일이 아니라 인스타, 블로그 등 SNS 수익 구조가 또 완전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부분 수익화라고 하면은 공구나 광고를 생각하실 텐데 그런 거 아닙니다. SNS 수익화하면 요즘은 어, 이런 거 믿어도 돼? 싶은 그런 정보들도 많은데 그런 거 말고 오늘은 진짜 써먹을 수 있고 구독자 많지 않아도 되고 블루오션인 거 가져왔어요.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유튜브를 했고 이제 팔 년차 크리에이터예요. 오늘 영상은 에스엔에스로 수익 내고 싶은 분들께 꼭 도움될 영상이고요. 그리고 제가 아끼던 영상 제작 영업 비밀까지 영상 하나로 싹 풀어볼게요. 우선 수익화 방법 먼저 공유드릴 텐데요. 제가 소신 발언을 일단 하나 하고 들어갈게요. SNS 시작할 때 처음부터 공구나 광고로 월에 몇십만 원씩 벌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고 오히려 아, 나 일 년 동안은 광고 안 받는다 하는 마음으로 활동을 해보세요. 아니 그럼 뿅글님 이거 봉사활동이에요? 수익이 없는데 어떻게 이 활동을 지속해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아예 수익이 없으면 지속하기 어렵죠. 그래서 저는 그 시기에 광고보다 오히려 더 수익률 좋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솔직히 그때 받을 수 있는 광고 단가보다 수익적으로 좋을 확률이 일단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저 크리에이터잖아요. 요즘 이렇게 돈 버는 크리에이터 정말 많아요. 우선 첫 번째는 네이버 쇼핑 커넥트인데요. 이거 아직 모르는 분들 많을 거예요. 당연함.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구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실 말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가 될 건데 여기에 정말 제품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옷이라거나 화장품이나 뭐 주방용품 같은 게 노출될 일이 많은데 사람들이 어 이거 어디 거예요? 너무 예뻐요 하고 물어보고 난 그걸 답해줘도 사실 내 통장 잔고는 그대로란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해보세요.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에서 출시한 네이버 쇼핑 커넥트는요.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에 가입을 해서 원하는 상품의 판매 링크를 발급을 하고 그 링크를 내 컨텐츠에 걸면 그 링크를 통해 제품이 팔릴 때마다 수수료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아 뭐야 뿅글님 이런 거 진짜 많잖아요. 알아요 알아요. 근데 저는 이거 보고 대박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수수료가 확실히 높아요. 현재 삼 퍼센트 수수료 추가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적은 오 퍼센트짜리 수수료 상품을 진행해도 난 팔 퍼센트를 얻을 수 있는 거고요. 최대로는 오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 여러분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 제가 이 제습기 쓰고 삶의 질이 달라졌는데요 하면서 영상에서 제습기를 추천을 해요. 근데 내가 쓰고 있는 그 제습기 찾아보니까 수수료가 지금 십팔 퍼센트인 거죠? 대박이죠? 이 정도면 부업 중에서도 역대급 부업이에요. 솔직히 수수료가 너무 괜찮잖아요. 원래 베타 기간에는 뭐 구독자 일만 명 이상처럼 개설 기준이 좀 까다로웠어요. 그런데 그랜드 오픈 후에는 기준 없이 SNS 계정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해요. 정말 내 에스엔에스를 연동만 하면 되는 대박적인 시기라서 사람들 잘 모를 때 지금 얼른 가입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소개하고 싶은 그 제품을 여러분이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산 게 아니더라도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같은 제품이기만 하면 돼요. 아, 근데 뿅글님, 아무리 그래도 링크를 제가 걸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살까요? 이런 고민이 될 텐데 이게 다른 게 아니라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링크로 떨어지는 게 포인트예요. 잘 아시겠지만 네이버는 뭐 강세일, 슈퍼 적립 같은 쇼핑 프로모션 상품이 되게 많거든요. 행사 쿠폰 적용하면 대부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구매 확률이 일단 높죠. 저는 이런 거 잘 써서 한 번에 거의 몇백만 원씩 항상 벌어가는 사람을 알고 있는데 제가 수익률 높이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인스타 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댓글로 정보 남겨주시면 링크 보내드릴게요. 이런 거. 블로그나 유튜브는 링크 클릭하기가 되게 쉬운데 인스타 게시물이나 릴스는 링크를 직접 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에 콘텐츠를 올려도 수익화하기 어렵지 않을까 하고 좀 막막한데 댓글만 달아도 링크가 자동으로 보내지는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활용하면 상황이 달라지죠. 이게 저도 써봤는데 클릭률이 진짜 높아요. 매니챗이나 뭐 소셜비즈 같은 거 쓰시면 되는데요. 저는 유엑스 유아이가 매니챗이 조금 더 편해서 매니챗을 주로 쓰고 있어요. 이게 물론 월 구독료는 있지만 잘 쓰시면 수익이 구독료 이상으로 충분히 들어올 만한 구독료거든요. 에스엔에스는 채널 규모가 좀 커지고 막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하면은 이제 광고 문의가 되게 많아져요. 그때는 오히려 좋죠. 여러 개 중에 제일 좋은 거나 아니면 내가 원래 쓰고 있는 거를 선택해서 광고를 하면 되죠. 저도 이 쇼핑 커넥트가 이 링크로 수수료를 얻어갈 수 있는 것 중에 현 시점 제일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택한 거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내 채널 규모가 작을 때는 정말 처음 보는 거 그리고 좀 별로인 것도 선택권이 없으니까 내 수익은 나와야 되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선택하는 경우가 은근 있거든요. 그런 거 광고하면 팬들 눈에도 아, 좀 별론데? 이게 좋다고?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어렵게 모은 팬인데 그렇게 신뢰를 잃는 게 너무 아까워요. 좀 소탐대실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너무 자기적이지 않는 거. 에스엔에스는 어차피 뭐예요? 보여주는 공간인 거잖아요. 내가 잘 쓰는 거를 콘텐츠로 만들고 그걸 통해서 수수료 받는 구조를 저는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진정성도 살고 수익도 챙기고, 그쵸? 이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수수료를 받습니다. 이런 것만 잘 표기하시면 돼요. 네이버 쇼핑 커넥트에는 매주 최대 혜택과 기획 상품이 있어요. 이거를 마케팅 캘린더랑 같이 활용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짱인 것 같아. 이렇게 계절별, 이벤트별로 어떤 제품을 밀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진짜 꿀자료예요. 제가 마케터 시절에 잘 썼는데 날이 너무 추워지고 있는데 제습기를 소개하는 것보다는 장마 전에 제습기 소개하는 게 낫겠죠. 이렇게 시즌에 적합한 아이템을 소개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이런 마케팅 캘린더를 참고하시면 훨씬 수월할 거예요. 추가 수익은 물론이고 어워드까지 받아갈 수 있는 N잡러 챌린지랑 핫딜 아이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두도록 할게요. 지금처럼 이 서비스 자체에서 적극적으로 혜택을 주고 있을 때 참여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럴 때 발빠르게 참여하시는 게 승자라고 봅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제품 위주이다 보니까 뭔가 제품을 보여주기 어려운 콘텐츠를 발행하고 있는 분들께서는 아, 그럼 나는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저도 막 제품을 보여주는 크리에이터는 아니잖아요. 이런 분들은 모임 플랫폼을 우선 잘 활용해보세요. 프립, 문토, 넷플연가 같은 모임 플랫폼 들어보셨나요? 들어가서 보면 정말 다양한 모임이 있어요. 뭐 사교 모임도 있고 뭐 사주처럼 주제가 뚜렷한 것도 있고 뭐 요즘에는 김엠지 따라잡기 같은 트렌디한 것도 보이더라고요. 하, 이게 근데 돈이 엄청 되진 않거든요. 솔직히 말할게요. 하지만 저랑 비슷한 주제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런 시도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기개발이나 뭐 재테크 아니면 특정 전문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콘텐츠 있잖아요. 이런 주제는 뭐 뷰티나 패션처럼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제품도 없고 먹고 입는 것처럼 좀 대중적인 주제가 아니라서 관심 있는 사람 자체가 일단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서 바로 수익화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렇다고 바로 클래스 백일에서 강의를 열거나 아니면 유명한 출판사에서 뭐 책을 쓰는 거는 진입 장벽이 엄청 높죠. 하지만 이런 에스엔에스를 하는 분들이라면 언젠간 강의도 하고 싶고 언젠간 내 책을 쓰고 싶다 이런 니즈가 분명 있으실 건데, 냉정한 얘기지만 나 혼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다고 기회가 찾아오는 게 아니잖아요. 절대 누가 나한테 기회를 가만히 있는다고 주지 않아요. 그럴 때 이런 모임 플랫폼이 정말 좋거든요. 일단 진입장벽 낮지, 그리고 개설도 쉽죠. 그렇게 열심히 모임을 운영하다 보면은 참가한 분의 지인한테까지도 퍼지고 소문이 일단 계속 나요. 그래서 반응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하면 이제는 출판사나 강의 플랫폼에서 먼저 찾아옵니다. 팩트예요. 아, 혹시 이 분야 잘하는 사람 없나 이러고 찾아볼 때 결국 귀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런 활동을 처음에 열심히 하다가 결국 이제 강의 플랫폼에서 먼저 역제안을 여럿 받은 크리에이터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건 진짜 중요한 건데요. 지금 여러분이 에스엔에스를 막 개설했다고 해도 에스엔에스 알고리즘이 여러분의 채널을 절대 처음부터 잘 밀어주지 않아요. 물론 처음부터 잘 밀어주는 채널도 간혹 있지만 제 채널만 해도 일 년 넘게 매주 올리고 있는데도 구독자 일만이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는 에스엔에스대로 꾸준히 운영을 하되, 예를 들어서 아, 저는 에이아이 영상 제작 에스엔에스를 운영하고 있는 뭐 뿅아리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런 모임을 주최해보는 거죠. 이게 왜 좋냐면요. 결국 에스엔에스 하는 분들은 봐주는 팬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에이아이 영상 제작 그 에스엔에스를 운영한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에스엔에스를 주로 보게 될 사람이 어떤 니즈가 있는지, 어떤 피드백을 주는지 이런 거를 정확히 알고 콘텐츠에 녹여낼 때 그 콘텐츠가 굉장히 터질 콘텐츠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초반에는 알고리즘이 안 띄워주잖아요. 그래서 내 조회수가 몇백 회야. 그러면 피드백 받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엄청 적어요. 그래서 이런 모임을 통해서 내 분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랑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피드백을 받는 경험이 정말 큰 자산이 됩니다. 저도 예전에 무료 강의 같은 거 진짜 많이 나갔었어요. 오히려. 아, 그래도 어차피 한 명당 한 이, 삼만 원 버는 건데 너무 시간 대비 별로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천 원을 벌어도 그 시간은 꼭 쓸 것 같습니다. 특히 제품 소개하기 어려운 컨텐츠 하고 계신 분들 진짜 꼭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끝내기는 아쉽죠? 지금부터는 제가 크리에이터 생활을 하면서 진짜 유용했던 거 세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위주입니다. 첫 번째는 온글리 폰트. 우리 처음 영상 만들 때 어, 쟤 영상 왜 이렇게 예뻐? 나도 예쁜 폰트 쓰고 싶다 이런 생각 들죠. 근데 처음부터 내 수익은 쥐꼴인데 유료 결제를 막 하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 저는 지금 산돌 폰트라고 굉장히 많이 쓰시는 어떤 구독 플랫폼이 있는데 그건 유료로 쓰고 있어요. 근데 강조 자막을 넣을 때는 온글리 폰트를 정말 많이 써요. 상업적, 비상업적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거기 들어가서 보면 예쁜 폰트가 정말 많거든요. 유엑스 유아이가 너무 훌륭해서 폰트를 내가 미리 보기에도 굉장히 좋고 또 베스트 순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아, 사람들이 이런 걸 좀 많이 찾는구나 하는 감도 익힐 수 있어요. 다운받아서 쓰는 것도 엄청 간편합니다. 제가 크리에이터 친구들 만나서 막 이야기를 해도 그게 폰트 하나의 이름이 아니라 어떤 사이트였냐 하면서 놀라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초보 크리에이터분들 괜히 돈 쓰지 말고 온글리부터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눈누 같은 사이트도 들어가서 보면은 무료 폰트 정말 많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좀 세이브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브루입니다. 저는 이거 초창기 때부터 유료로 구독해서 썼는데 아 이게 삶의 질이 아니 편집의 질이 일단 너무 달라져요. 음성을 추출해서 넣으면요, 자막으로 변환해주는 플랫폼인데요. 프리미어 프로에도 보면 자동 자막 기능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정말 정확도가 일단 떨어지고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거는 좀 다시 다듬는 데 시간이 더 걸려가지고 잘 안 쓰는데 브루가 이거를 해냅니다. 자막 인식도 꽤 정확한 편이고 이 프로그램 내에서 자막을 이제 다시 한번 제가 다듬는데 그런 환경도 굉장히 쉽고 간편해요. 또 무음 구간 줄이기 기능이 있는데요. 토크 영상을 찍다 보면 이 말 중간중간에 이 공백이 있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글입니다 할 때 이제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다듬어주는 기능도 있고요. 요즘 유행한다는 에이아이 목소리도 오백여 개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대신하는 영상을 만들기도 쉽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만 잘 활용해도 제가 할 일을 버는 거죠. 구독자 삼십만 명이 넘는 지인 크리에이터도 이 브루 기능을 꼬박꼬박 쓴다고 하더라고요. 자막 다는 게 힘든 크리에이터분이 있다면 이거 쓰고 광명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는 편집몬인데요. 편집 외주를 맡겨야 될 때가 있잖아요. 업로드를 당장 금요일에 하고 싶은데 내가 시간이 너무 없어. 그럴 때 제가 처음에 편집자 구할 때 크몽에서 많이 찾았어요. 왜냐하면 일단 포트폴리오가 다 나와 있고 프리랜서 마켓 하면 크몽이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편집 의뢰를 종종 했는데요. 연락해서 한번 진행을 하면 다음부터는 뭐 말도 안 되게 금액을 올리는 분도 있고 괜찮은 포트폴리오 가진 분을 찾는 것도 은근 어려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몇 번 맡겨보다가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다시 직접 편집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인 크리에이터가 편집몬을 추천해줘서 들어가 봤거든요. 가봤더니 세상에 유능한 편집자님들이 다 여기 모여 계셔. 그냥 가격도 엄청 다양한 게 간단한 편집은 일 분당 일만 원대, 숏폼 편집자님들도 계시고요. 평균 가격대도 괜찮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매주 영상을 올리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혼자서 기획, 촬영, 편집을 다 하면 발전을 못하거나 번아웃이 금방 와요. 물리적 시간도 부족하고 기획에 집중할 여유 자체가 일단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새로운 컨텐츠를 기획하려면 나한테 인풋을 넣어주는 시간도 필요한데 하물며 책 추천 컨텐츠를 해도 책을 읽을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내가 시간이 없어서 계속 영상만 그냥 아웃풋 대충대충 쳐내면 사람이 금방 소진이 돼요. 지금 이 영상도 소중한 편집자님이 편집을 해주고 계신 건데 편집을 의뢰하면서 기획에 쓸 시간이 조금 더 생겼고 그 결과 평균 조회수 자체가 올라갔어요. 저는 엠비티아이 에스 유형인데 N은 숲을 보고 S는 나무를 보고 있다 하잖아요. 저는 그냥 나무만 보는 스타일이라 아싸 이거 내가 편집자한테 안 맡기고 내가 직접 편집하면 돈 굳으니까 개이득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당장은 편집 비용이 고정적으로 나가더라도 기획 퀄리티를 신경 써서 장기적으로 채널 지표를 올리는 게 결국 수익 부분에서도 이득이었어요. 그리고 아무리 편집몬이라고 해도 좋은 편집자님을 단번에 만나는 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의뢰를 하다 보면은 진짜 찰떡인 분이 뿅 하고 나타나시거든요. 그래서 크리에이터 생활 더 현명하게 나보다 편집 잘하는 분들께 잘 위임을 하면서 시간과 퀄리티 모두 잡는 방향으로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SNS 수익화를 원하고 있는 뿅아리들께 많은 도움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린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